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파란 하늘과 어우러진 노란 금계국, 너무 환상적이죠? 한들한들 춤추는 꽃들이 너무 예뻐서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오늘은 방울토마토 곁순을 이용하여 토마토 모종 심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지세포 성의 예쁜 언덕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사진 몇 장을 보여드립니다. 땡글땡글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영글어가고 있어요. 두 달 전쯤 모종을 심은 건데요. 쑥쑥 자라고 꽃이 피더니 열매를 맺고 지금은 키가 일 미터 정도 가까이 자라고 있어요. 처음에 모종을 상토에 심고서 이십 일 정도 지난 후 지렁이 분변토로 영양을 주고 또 이십 일 정도 지난 후엔 물풀의 이 호 양액으로 이 주에 한 번 정도씩 영양을 주었더니 베란다에서 자란 토마토치고는 알도 탱글탱글 맛도 얼마나 달콤한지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두 달 전쯤 방울토마토 키우기 영상에서 곁순 제거하는 거 보셨나요? 토마토가 열매를 실하게 맺기 위해 곁순을 제거해 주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저는 곁순을 제거해 주면서 세 개 정도는 제거하지 않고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키를 키웠답니다. 토마토 모종을 공짜로 얻기 위해서죠. 키를 키운 곁순을 잘라 물꽂이를 하고 그늘에 두었더니 일주일 만에 이렇게 하얗게 뿌리가 나더라고요. 물꽂이를 할 때 그늘에 둔 이유는 햇빛을 차단하여 잎의 광합성을 자제시키고 뿌리 내림에 집중시키기 위함이에요. 보통 짙은 색 병에 넣어서 발근을 유도하는데 토마토는 그냥 물에만 담그어도 쉽게 뿌리가 나더라고요. 큰 화분이 없어서 일단 페트병을 잘라 저면 관수용으로 화분을 만들었어요. 물티슈로 심지를 만들고 마사토를 깔고 상토를 부어서 페트병에 모종을 심어주었지요.
토마토 모종 뿌리내림이 얼마나 빠르고 신기하던지 식물을 키우면서 모두들 삽목병에 걸린다고 하더니 이 맛에 삽목을 하는가 봐요. 이렇게 곁순을 이용하여 토마토 모종을 만들면 돈도 들지 않고 공짜로 토마토를 심게 되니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먼저 심었던 토마토 가지에서 토마토 열매를 다 얻을 때쯤 새로 심은 모종에서 바톤을 이어받아 또 토마토가 열리게 되니 긴 기간 동안 맛있게 토마토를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거 있죠? 모종도 다 심었고 물도 흠뻑 주었어요. 이젠 건강하게 자랄 일만 남았네요. 지금 이 모습은 모종을 심은 지 일주일 정도 지난 모습이에요. 하얗게 뻗어나온 뿌리들 보이시죠? 투명 페트병이라 뿌리도 관찰할 수 있어서 참 좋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